안녕하세요. 어쩌다 농부입니다. 오늘은 제가 블랙 사파이어라는 포도, 가지포도라고도 하는데 요게 앞으로 전망이 어떨까 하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잠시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정답은 아니라는 것, 그거 참고해 주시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포도의 맛을 한번 봤는데요. 요즘 소비자들 선호가 껍질째 먹고 씨앗이 없는 이런 포도를 상당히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맛이 좋아야 되죠, 당연히. 이런 포도가 대세인데 그 대표적인 게 바로 샤인머스켓 청포도입니다. 샤인머스켓 청포도는 요즘 완전히 대세 포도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요 샤인머스켓의 아성을 조금은 흔들 수 있는 게 앞으로는 요 블랙 사파이어 가지포도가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한번 조심스럽게 한번 해보게 됩니다. 먼저 묘목시장에서 그 블랙 사파이어 묘목을 보게 되면 상당히 비싸고 품귀 현상을 빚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다음에 포도를 드셔보신 분들이 반응이 호의적이라는 것, 그게 대표적인 사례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블랙 사파이어 포도를 먹어보니까 충분히 좋은 결과를 가질 수 있는 그런 포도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요 블랙 사파이어 포도 시장에서도 쉽게 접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청포도는 샤인머스켓, 그 다음에 검은 포도는 블랙 사파이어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한번 전망해 봅니다. 지금까지 어쩌다 농부가 블랙 사파이어 포도의 전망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